핑크스 맥시멈을 찍을 거고요. 자, 지금 돌연변이 아까 제가 당했는데 클러치님이랑 지금 이제 개사기 전략을 쓸 거거든요. 어떻게 하냐면 여기로 와가지고 이제 이렇게 그냥 무조건 튕기면 되거든요. 이게 진짜 사기예요. 벽에 딱 잘 튕기시면은 상대방이 뭘 할 수가 없거든요. 여기서 최대한 많이 튕기는 게 좋아. 그, 요, 요, 지금 요게 살짝 저, 저게 위협이긴 하거든요. 모래기 저거 저거 진짜 저, 저, 어? 가셨는데? 켄, 켄지 나왔어, 켄지. 아, 내가 실력으로 이겨야겠는데 이거는. 근데 실력이 안 돼서 이길 수가 없는데. 잠깐만. 이거 살짝 피, 피해 회복 좀 하고 이쪽에 살짝 밀어주는 척 하면서 아, 안 통하고 아, 살짝 요런 데로 가가지고 여기, 여기서 이렇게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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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야 그거야. 오, 저 왜 이래, 얘 왜 이래. 별로 켄지한테는 타격이 없긴 한데 그냥 나이스. 어, 어, 와, 와, 이백육십 장. 와, 그, 그, 그렇게만 가는 거야. 상대방이 모티스만 없으면 계획이 이렇게까지는 안 됐을 텐데. 상대가 잘 죽어나가나 봅시다. 오케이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걔 좋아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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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, 좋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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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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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켄지, 켄지, 켄지 오지마, 오지마. 나이스. 잡아줘. 브로가 네가 뭘 할 수 있는데. 브로가 나이스. 야! 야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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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! 야, 제발. 제발. 아! 아! 아니, 저건 진짜 아니잖아. 빨리 잡아. 살려줘. 스튜. 나! 제발. 나와 좀. 쪼잔하게 그렇게 있을 거냐? 어... 제발. 나이스! 니코 잡았고. 야, 스튜. 너 딱대. 딱대. 오케이. 나이스! 오십 랭크 달성. 오, 뭐 틱을 바로 잡았어. 이건 이러면은 오, 스파이크 잡아버렸고 이거 피해버리고. 그러면 이제 이 대 일이 됐으니까 이길 수 있겠죠? 나이스. 쉽다. 나, 나는 죽으면 안 돼. 나는 유튜브를 찍어야 된다고. 아! 아! 제발! 틱부터. 아! 아, 괜찮아. 궁, 궁 천천히 채워. 오케이. 안 채워. 이 벽, 분명히 벽 뒤에 숨어가지고 지금 한방 뒤를 노리고 있어. 내가 아까 많이 봐봐. 저렇게 나온다고. 어! 오! 야! 나이스! 자, 그러면 이제 한 판 남았죠. 한 판, 한 판. 구백구십팔. 이거를 이기면 나는 맥시멈이 이제 열아홉 개가 되는 거야. 보라 천 점까지 찍었으니까 따지고 보면 이십 개야. 어, 난 천재야.
오, 어머. 어, 프리모가 요 앞에서 대기를 타고 있네. 이거 내가 넘어가 주라고? 오, 궁쇼트를. 오케이, 릴리야, 너 뭐해? 그레이, 그레이 하나 못 잡고 그러고 있는 거야 지금? 릴리 나이스. 궁게이지 좀 채워줘. 야, 아니, 그, 거기 가게 냅두면 어떡해. 오, 저 뭐야? 저 뭔가, 오, 굉장히 휘황찬란한 그런 게 있었는데. 어, 저, 야, 이거 아니야, 아니야, 아니라고, 아니, 야, 괜찮아, 괜찮아. 우리는 아직 지지 않았어. 우리는 아직 지지 않았어. 아, 그리고 승급전에서 져봐, 져봐야 또 이제 유튜브 강 나오기 때문에. 릴리가 어디서 나올지를 모르니까 무섭네. 아, 저기, 저기 있구나. 야, 좀 맞아주면 안 되냐? 이거 아니야. 오지마. 다가오지마. 어, 다가와, 다가와, 다가와. 난 널 죽일 거야. 오, 끄, 오, 끄, 오. 나이스. 릴리야, 거기 가면 안, 오, 센스 있어? 나이스. 와, 핑크색 맥시멈 찍었습니다.